우리 스가랴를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언제 오실지는 몰라요. 근데 주님 오실 준비를 어떻게 할까? 그래서 신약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학개, 스가랴 그리고 말라기 시대 때 그 말씀을 살피면서 그 학개, 스가랴, 말라기를 통하여 하나님이 예수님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시켰던 것처럼 오늘날 이 학개, 스가랴, 말라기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좀 준비해 보면 어떨까라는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스가랴 말씀을 준비하였습니다. 아니 목사님, 학개는 안 하십니까? 라고 말씀하실 분이 계실 것 같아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권별 설교, 학개 설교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보시고 예전에 제가 여기서 우리 동산교회에서 설교를 다 했습니다. 근데 그때와 같은 시대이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이 본문을 살펴볼 수 있고요. 이 스가랴는 이 포로에서 돌아오고 나서 상당한 기간이 지나고 이제 1차 포로에서 2차 포로 시기에 접어들면서 또 3차 포로 시기에 접어들면서 그 시대를 좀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당대에 하나님께서 왜 선지자를 보냈을까? 그런 것들도 한번 살펴보고, 놀랍게도 그 시대의 상황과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상황이 상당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같이 좀 살펴보는데 의미가 있겠다. 그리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면서 이제 신앙생활을 하는 거죠. 여러분, 스가랴 그러면 생각나는 구절 뭡니까? 스가랴 9장 9절. 예, 나귀를 타시고 오시는, 뭐 왕이 오셔서 나귀를 타시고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이제 구원의 메시지가 후반부에 나오고 전반부에는 주로 회개하도록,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준비하도록 하나님이 스가랴를 보내서 그들을 돌아보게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도 이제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들로서 이 스가랴의 말씀을 통하여 이 시대를 바라보며 우리 자신을 좀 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1절에 보시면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죠. 여러분, 선지자는 어떻게 뽑혀지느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면 선지자가 돼요. 그러니까 이게 뭐 어릴 때부터 선지자 교육을 받았다든지 아니면 뭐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누군가에게 딱 말씀이 임하면 그가 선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지자는 세습되거나 때로는 어떤 혈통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 의하여서 이 선지자가 결정되어지게 됩니다.
이 스가랴가 등장하게 되는데 이 학개와 같이 활동하였다는 것이 에스라 5장 1절과 에스라 6장 14절에 나오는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선지자들 곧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유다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다 사람들에게 예언하였더니, 이렇게 기록하죠. 6장 14절에는 유다 사람의 장로들이 선지자 학개와 잇도의 손자 스가랴의 권면을 따랐으므로 성전 건축하는 일이 형통한지라. 이스라엘 하나님의 명령과 바사왕 고레스와 다리오와 아닥사스다의 조서를 따라 성전을 건축하며 일을 끝내되, 이렇게 되어져 있지요. 그래서 이 다리오 시대 때 학개와 스가랴가 주로 했던 사역이 뭐냐 하면 성전을 짓는데, 예루살렘 성전을 짓는데 애를 많이 썼습니다. 왜 그랬냐면요, 사람들이 이제 포로로 돌아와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져야 되는데 포로로 돌아와서 아주 풍년이 들고 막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어요. 근데 흉년이 들고 너무나 힘들게 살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사람들 사이에 야, 우리가 지금 성전 지을 때가 아니야, 먹고 사는 문제가 급해 라고 하면서 성전을 짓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학개와 스가랴를 보낸 거죠. 야, 너희들 그 모든 먹고 사는 문제 내가 책임져 주는데 지금 너희들이 지금 뭐 하고 있느냐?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서 성전을 지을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여러분, 오늘날에는 건물 성전이 없어요. 그죠? 우리가 성전이 되었잖아요. 그리스도를 모퉁이 돌로 하여 이방인과 유대인들이 서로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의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으로 지어져 가느니라. 에베소서 2장 22절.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너희는 성령이 너희 속에 거하시는 성전인 줄 알지 못하느냐 라고 한 것처럼 우리가 이제 성전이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학개와 스가랴를 딱 접근할 때 이 생각을 해야 돼요. 성전을 짓는다. 성전은 나다. 나는 지금 하나님 앞에 성전으로 지어져 가는가? 이 주제가 학개 스가랴의 아주 큰 문제로 접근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 스가랴를 살피면서 우리는 성전된 나는 어떻게 하나님의 성전으로 지어져 가고 있는가, 이 관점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면 굉장한 유익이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이 이제 성전을 지으라고 한 이유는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보고 싶으셨어요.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잖아요. 와서 이제 제사 드리고 예배 드리고 그 제사장들의 말씀, 그죠? 레위인들의 말씀 선포, 이게 말라기 가면 그 내용이 나오거든요. 레위인들에게 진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진리의 말씀을 전하게 했는데 그게 잘 안 됐어요. 근데 성전 안에서 그 말씀을 듣고 제사를 드리고 하는 게 잘 이루어져야 되는데 성전을 안 지으니까 이 관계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 백성들 보고 싶으셔가지고 야, 성전 빨리 지어라. 그리고 같이 예배 드리면서 같이 교제하자. 그런 의미에서 이 스가랴를 보내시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에게 백성들을 세우고 그 백성들을 양육하는 방식이 뭐냐면 말씀을 보내는 거예요.
아니, 차라리 그냥 하나님이 쫙 나타나서, 그죠? 막 구름 가운데 막 음성을 막 이스라엘 백성들 모여 있는 데서 막 음성을 막 들려줘. 얘들아, 똑바로 하면서 성전 지어라. 이 한마디만 하면 끝나거든요. 무서워가지고 벌벌 떨면서 하겠죠. 근데 하나님은 지독하게도 그런 방식을 쓰지 않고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하여 말씀을 보냅니다. 이 하나님이 구약 시대 때부터 계속 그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방식이죠. 하나님이 직접 출애굽하셔도 됐죠. 그러나 모세를 세우잖아요. 직접 가나안 땅에 승리하게 하셔도 되겠죠. 천사를 보낸다든지, 그죠? 근데 여호수아를 세워요. 그리고 사사들을 세우고 선지자를 세우고 대신 통치하는 왕도 세우고 선지자를 세우면서 그렇게 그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이 늘 말씀을 해주셔서 그 말씀을 전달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날에는 어떨까요? 오늘날에도 말씀을 보내시죠. 더 감사한 것은 옛날에는 말씀이 선지자에게만 있었어요. 지금은 우와, 우리 손에 들려져 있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해진 거죠. 물이 바다를 덮은 것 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지금 이 시대에는 가득 차 있는 은혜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이 시대 가운데 바르게 서나갈 수 있게 됩니다. 종교개혁의 후예로 태어난 우리들이 참 축복받은 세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에게 말씀으로 이야기하신다. 그래서 이 말씀이 없으면, 그 공동체 안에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되냐? 동호회 단체가 됩니다. 예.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말씀이 없으면 일반 나라들하고 똑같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도 일반 동호회 단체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진리의 말씀이 없으면 친교 단체가 되어버리죠. 물론 교회 안에서 친교하는 거 중요합니다. 저도 중요하게 생각해요. 저도 같이 뭐 그죠? 족구 좋아하잖아요. 제가. 예, 제가 족구 좋아합니다. 족구하고 탁구 치고, 탁구채도 샀다니까요. <laughs> 탁구채도 샀어요. 작년에 태어나서 처음 탁구채도 사봤습니다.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친교하고 산에 가는 거 뭐 이런 거 필요하죠. 그렇죠? 그런데 말씀이 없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그냥 그런 단체가 돼버리는 거죠. 근데 교회 안에는 말씀이 있어야 된다. 말씀 중심의 하나님의 백성으로 가야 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말씀이 없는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보내시게 됩니다. 자, 말씀을 보내신 내용이 뭐냐? 2절에 보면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다. 이게 뭐냐면 역사를 가르쳐 주는 거예요. 지금 포로 후기의 백성들에게 이제 후기로 돌아와서 성전을 짓지 않고 자기 먹고 사는 일에 열심히 살아가는 그들에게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진노했어. 역사를 내가 이야기해 줄게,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역사는 굉장히 중요하죠. 역사를 통하여서 현세를 살아가는 자들에게 교훈을 주기 때문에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미래가 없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역사를 이야기해 주는데 너희 조상들에게 내가 진노했었다. 왜 진노했느냐? 내가 역사 이야기를 들려줄게 라고 하면서 스가랴를 통하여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게 됩니다. 3절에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여기 만군의 여호와라는 표현이, 만군이라는 게 군사를 의미합니다. 군대.
근데 이 군대를 왜 이야기하냐면 당시에 포로 후기에 이 당시에는 페르시아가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있을 때고 다리우스 왕이, 이 다리오가 나오잖아요, 그죠? 이 다리오가 헬라를 침공할 때입니다. 헬라 1차 침공할 때, 뭐 마라톤 전쟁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죠? 그때를 배경으로 유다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군대, 강력한 군대는 페르시아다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하나님이 스가랴를 보내서 만군의 여호와다, 내가 모든 나라의 통치자요 또 모든 군대의 지휘자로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며 만군의 여호와라는 단어를 반복해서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시죠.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이 돌아오는 방식이 뭐냐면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말씀 듣고 배우고 하는 그러한 길로 돌아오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심히 진노한 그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했는데 지금 너희 상태가 이 너희 조상들과 같은 상태로 가 있기 때문에 돌아오라고 하는 것이죠. 그들의 조상의 상태들은 어땠냐면 열왕기 상하에 보면 기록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죄를 많이 지었죠. 예. 그래서 그런 내용들, 또 호세아 이런 데 읽어보면요, 북이스라엘이 얼마나 타락했는지 아주 너무나 지독하게 자세하게 호세아가 기록해놨어요. 호세아서를 읽으면 이거는 19세 이하는 들으면 안 돼요. 호세아는 그 정도로 적나라하게 이 북이스라엘의 죄악을 아주 디테일하게 적어놨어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래서 돌아오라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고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부흥하려면요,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영적인 부흥이 있지 않고는 하나님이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예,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은 돌아오래요. 하나님께로. 말씀으로 돌아오고, 기도의 자리에 돌아오고, 예배의 자리에 돌아오고, 섬기는 자리에 돌아오고, 예, 전도하는 자리로 돌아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으로 회복되지 않은데 숫자가 늘어난다? 그건 문제가 있겠지요. 영적인 회복. 그래서 하나님이 스가랴를 보내서 그들의 심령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돌아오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돌아가야 돼요. 돌아가는 방식. 그래서 이제 여러분 오늘 주보 받으셨죠? 안에 뭐가 있었습니까? 예, 그게 있었어요. <laughs> 어떤 일종의 돌아가는 방식입니다. 말씀으로 돌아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자들의 그 이제 표 중에 이제 주제 중에 하나가 그거였죠. 오직 말씀으로. 그리고 영어로 이제 종교개혁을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과거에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다 Back to the Bible, 말씀으로 다시 돌아가자. 그것이 아주 중심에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돌아가는 방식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돌아가야 되냐 궁금해할 수 있는데, 말씀을 읽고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4절에 보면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이 조상들은 말씀에서 멀어졌거든요. 어떻게 멀어졌느냐 보세요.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뭐냐 하면 너희 조상들에게 선지자들을 부지런히 보냈어요. 부지런히 보냈는데 이 조상들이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거죠. 오늘날로 치면 성경이 비싸다 그러니까 성경을 값을 뚝 떨어뜨려 놨어요. 옛날에는 이게 한 1억 얼마씩 했습니다. 종교개혁 전에 1억 5천만 원. 예. 근데 종교개혁하고 나서 100년 만에 100만 원으로 떨어졌죠. 예, 제가 이제 물가 계산으로 하면 그렇습니다. 확 떨어졌죠. 여러분 집값 1억 5천 할 때 사겠습니까? 쉽지 않죠. 근데 집값이 100만 원으로 떨어졌어. 사겠습니까? 안 사겠습니까? 금방 사죠. 예, 산다니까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성경책이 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일이 더 쉬워졌던 것이죠. 그래서 지금 그 혜택을 누가 누리느냐? 우리가 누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여기 앉아 있잖아요. 이 종교개혁자들의 그 피땀 흘리 목숨 걸고, 예, 종교전쟁까지 해가면서 수천 명이, 수만 명이 죽어가면서까지 이뤄놓은 유산이 뭐냐 하면 개인이 성경을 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님 또 돌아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또 돌아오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말씀에서 멀어지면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계속 교제하기를 원하시죠. 말씀 가운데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지금은 선지자를 보내지 않죠. 지금은 선지자 없어요. 어디 가서 나 계시 받았어, 나 어디 꿈에서 환상에서 계시 받았어, 이런 사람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시가 완성되었잖아요. 66권으로. 그러니까 꿈, 환상 이런 거는 그냥 잔재의식 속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지, 그걸 계시로, 그걸 주관적인 꿈과 환상을 객관적인 진리로 여긴다는 것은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그러니까 그런데 흔들리지 마시고, 그러니까 이단이나 이런 데 흔들리면 안 된다는 이유가 그런 거예요. 자, 그래서 돌아오라는 거죠. 악한 길, 악한 행위에서 돌아오라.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성경 읽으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성경을 해석하지만 성경을 읽다 보면 성경이 나를 해석해요. 내가 어떤 사람인가. 나를 해석한다니까요. 그러면 어때요? 회개하죠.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이 임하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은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과 교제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말씀을 해석하지만 말씀이 나를 해석하여 내 삶을 변화시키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돌아오는 방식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는 이제 선지자 스가랴를 통하여서 그러한 방식으로 그의 백성들을 돌이키게 됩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여러분 학개나 스가랴의 결과론적으로 보면 나중에 이 백성들이 으쌰으쌰 해가지고 꽤 긴 시간이 걸렸지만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지만 으쌰으쌰 해서 성전을 다시 지어요.
예, 말씀이 임하고 말씀에 순종하니까 이스라엘의 부흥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되게 됩니다. 근데 얼마 또 안 가요. 그래서 얼마 안 가니까 또 하나님이 말라기 또 보내는 거죠. 예, 이처럼 우리는 연약하긴 합니다. 그러나 그 당대의 학개와 스가랴를 통하여서 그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때 하나님이 항상 하셨던 것은 말씀을 보내셨다. 이 시대에 우리의 사명도 있지요. 하나님 이 시대에 성경을 우리에게 주시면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도 이 시대 가운데 동산교회가 담당해야 될 사명이 있습니다. 그걸 감당하면 되는 것이죠. 말씀을 통하여서. 자, 그래서 악한 길 악한 행위에서 떠나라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여기 돌아오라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슈브입니다. 슈브. 근데 이게 회개하다라는 의미가 더 강하대요. 그러니까 단순히 방향을 전환하는 개념이 아니고 돌이키는, 그러니까 잘못된 삶의 방향을 틀어버리는 이렇게 회개의 의미가 강하다고 단어사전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들이 올바른 길로 돌아오기를 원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자식들이 뭘 잘못하면 부모들이 혼을 내는 이유는 왜 혼을 냅니까? 남의 자식들 혼 안 내요. 내 자식은 혼내요. 왜? 바른 길로 걸어가기를 원하니까. 하나님이 선지자를 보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 혼내고 있단 말이죠. 야, 돌아와야 된다. 너희들 지금 너희 조상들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는데 돌아와! 라고 하는 이유는 백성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니까. 부모의 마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시대에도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시대 가운데 이렇게 성경을 개인에게 다 주셨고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세상에 한글을 알아요. 우리가 한글을 안다니까요. 여러분, 한글을 안다는 것은 100년 전에는 상상도 못하는 거예요. 100년 전에 한글을 아는 사람 몇 명이나 됐겠습니까? 거의 없었어요. 예. 근데 우리가 글을 다 알아 이제. 은혜의 시대죠. 예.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시죠. 그의 백성들, 택한 백성들을 끝까지 붙잡으시고 어느 시대에나 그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하여서 말씀을 보내어 주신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은요, 잠깐 뭐 이렇게 약간 흔들릴 수 있지만 하나님 끝까지 붙잡으세요. 왜 그러냐면 십자가에서 그의 아들 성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우리 죄를 대신해 죽으셨잖아요. 그 희생이 너무 아까워서라도 한 사람도 낙오하지 않고 천국 백성 되도록 하나님이 붙잡으십니다. 이게 바로 성도의 견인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예, 우리 그 기초 교리 할 때 이런 거 이야기 다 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바라고 내가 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내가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고 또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하고 하나님 의지하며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이 시대의 정신 안에서, 이 타락한 시대 정신 안에서 기독교인의 회복해야 될 신앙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는 너무나 하나님이 나를 지키신다는 개념이 약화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은 돈이 자기들을 지키는 문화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이 개념이 아주 투철해야 되는 것이지요. 그러한 관점에서 여러분, 우리가 이 믿음을 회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쩌면 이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던 그것을 반면교사 삼아서 우리도 여호와께로 돌아가고 이 시대의 시대 정신에 물들지 않고 그 당대, 이 당대의 사람들이 그 시대에 물들어서 그렇게 행동했던 가운데 하나님이 스가랴를 보냈던 것처럼 이 시대의 문화에 물들어 있는 우리에게 말씀을 오늘 보내셔서 우리에게 돌아오라고 지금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라고 표현을 하고 있지요. 자, 그래서 이 조상들처럼 그렇게 닮지 말라. 조상들이 어땠느냐 하면요, 선지자가 말해도 말 안 들었어요. 자기 말에 자기 귀에 좋지 않았거든요. 예레미야 같은 경우도 뭐 그랬죠. 예레미야서 읽어보면 아유, 그 감정, 예레미야의 감정이 많이 묻어나는데, 이제 이스라엘이 망한다는 거예요. 망하니까 너희들 회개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제 이상한 선지자가 또 등장해서 안 망한다, 하나님 우리 지키신다, 하나님 우리 축복하신다, 우린 절대 안 망해, 막 이렇게 <laughs> 하면서 예레미야 막 잡아가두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거짓 선지자가 딱 등장해서 사람들을 혼란하게 만드는 것이죠. 근데 사람들이 누구 말을 좋아했을까요? 우리 망한다, 너희 다 회개해라 라는 말을 좋아했을까요? 아니다, 너희들 하나님 축복하신다, 너희들 복받는다, 이 말을 좋아했을까요? 당연히 복받는다는 말 좋아하죠. 거기에다가 아멘 아멘 하고 여기에는 회개하라 그러니까 아멘 소리도 안 해요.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결과적으로는. 예. 근데 이 시대에도 아주 비슷해요. 신약시대 때도 똑같았습니다. 여러분, 디모데후서 4장 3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렇게 돼 있어요. 예, 그래서 진리를 바르게 전하면 귀에 거슬리니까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뭐 회개하라는 선지서 이런 거 안 좋아해요. 축복받는 거 뭐가 있습니까? 뭐 그런 거 좋아하지. 예. 근데 이제 우리는 다 골고루 영양분을 섭취해야죠, 그렇죠? 예, 골고루. 그래서 이 신앙의 그런 균형들을 잘 맞춰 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악한 길, 선지자들의 말을 버리고 자기 좋을 대로 자기 귀에 즐거운 말만 쫓아갔던 것입니다. 이 내용이 스가랴 7장 12절에도 다시 말하는데, 그 마음을 금강석 같게 하여 율법과 만군의 여호와가 그의 영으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만군의 여호와께로부터 나왔도다. 그러면 이 성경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진노가 있다는 것을 말씀하죠. 예레미야 25장 4절과 5절에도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모든 종 선지자를 너희에게 끊임없이 보내셨으나, 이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끊임없이 말씀을 보내시죠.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며 귀를 기울여 듣지도 아니하였다. 그래서 저주가 임한 거예요. 그래서 포로로 잡혀가 버렸죠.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돌아오도록 끊임없이 선지자를 보낸 것처럼 오늘날 이 시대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설 수 있도록 성경 66권을 통하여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돌아가도록, 이 시대에 영향을 받지 않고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적 가치관으로 세워지도록 지금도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6절 마지막 절 있죠? 예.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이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다 임했다는 거죠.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길대로 우리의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말이 어려워요. 읽긴 읽는데 이게 한국말로 돼 있는데 이해가 잘 안 되도록 조금 번역이 돼 있어서 조금 쉬운 번역으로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막을 보시면 되는데 표준 새 번역이라는데 스가랴 1장 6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나의 종 예언자들을 시켜서 너희 조상에게 명한 나의 말과 규례를 그들이 듣지 않더니 마침내 형벌을 받지 않았느냐. 그제서야 그들이 돌아와서 고백하기를 만군의 주님께서는 우리가 살아온 것과 우리가 행동한 것을 보시고서 결심하신 대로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할 벌을 내리셨다고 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조금 더 이해가 되시죠? 아까 거보다는. 예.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시면 뭐 <laughs> 어쩔 수 없는데 문장이 길어서 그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그제서야 돌아왔다는 거예요. 그래도 말씀 듣고 깨닫고 나중에 형벌 받기 전에 돌아오면 참 좋을 텐데 형벌 다 받고 나서 아이고 우리가 잘못했네요 이러고 있는 거죠. 안타깝죠. 근데 그렇게라도 돌아온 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원래는 제가 여러분 한 1시간 반 하려고 했는데 <laughs> 짧게 좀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시대에도 우리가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됩니다. 어쩌면 우리도 우리가 성전으로 세워져 있는데 내가 성전으로 바르게 세워져 있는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잘 형성되어 있는가 돌아봐야 됩니다. 하나님을 떠나면 그에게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죠. 하나님의 벌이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에도 우리에게 하나님과 교제하기를 원하세요. 그 교제하는 방식은 말씀과 기도와 찬송, 그리고 예배죠. 예배를 통하여 우리가 일주일에 하루 주일을 거룩하게 살아야 되고 매일매일 삶 속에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성경 읽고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방식이고, 우리가 돌아올 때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도 책임져 주시고 그 신뢰를 회복시켜 주시는 것이죠. 아무쪼록 이 세상 의지하지 말고 우리 다 하나님 의지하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께로 돌아가서 이 말씀 가운데, 기도 가운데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 이 시대에 참 찾아보기 힘든 믿음의 어떤 위대한 그런 백성들, 자녀들 되어서 하나님께 다 칭찬받으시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택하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지금 이 시대에도 주님 오심을 준비하도록 말씀으로 돌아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 사랑 안에 머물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말씀과 기도의 삶, 또 하나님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을 하루하루 살게 하시고 또 이번 한 주간도 이 세상에 물들지 않고 죄악과 싸워 승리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